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청소년 상담사 3급 자격 취득을 위한 학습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과목인 1교시 두 번째 과목인 집단 상담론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자 합니다. 집단 상담론 또는 집단 상담의 기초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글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집단 상담론이라고 해도 되는 걸 왜 집단 상담의 기초라고 이렇게 과목을 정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이게 우리 지금 상급보다 더 높은 2급과 1급을 염두에 둔 그러한 과목 명칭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그러나 집단 상담의 기초라고 해서 배우는 내용까지 기초이냐? 그건 아니에요. 사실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상급을 보시고 또 2급, 1급으로 계속 도전하실 분들은 집단 상담의 내용이 점점점 중요해지면서 집단 상담론이라고 하는 독자적인 영역에서 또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단 상담 기초라고 하는 내용이 결코 그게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학습된 내용이 또 여러분들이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는 그런 학습 내용이 될 겁니다. 먼저 이 시간에는 집단 상담에 관한 개념과 본질부터 설명하는데요. 첫 시간이니까 집단 상담의 기초와 관련된 기출문제의 특징을 보게 되면 사실 제일 어렵다고도 얘기해요. 왜 그러냐면 다른 과목 같은 경우에는 답이 딱딱 떨어져서 보여요. 그러니까 틀린 것과 맞는 것, 적절한 것과 부적절한 것, 거리가 먼 것과 거리가 가까운 것, 이런 것들을 찾아내기가 명쾌하게 보이는 반면에 집단 상담론은 그게 잘 안 보인대요. 제가 봐도 그래요. 이것도 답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질문들이 많아서 정확하게 이해하거나 아니면 폭넓게 이해하지 않으면 내가 생각했던 점수하고는 조금 낮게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단 상담의 기초를 잘 알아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면접입니다. 면접. 여러분들 면접 보잖아요. 그죠? 저도 면접에 가는데 따로 책이 있긴 합니다만은 이 면접에 들어갔을 때 면접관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것이 집단 상담에 관한 부분입니다. 왜? 집단 상담이 지금 최고의 아주 대세입니다. 물론 청소년 상담 장면에서 집단 상담을 활용하는 것은 점점점 많아질 뿐만 아니라 최근에 사회인들 대상으로, 일반 성인들 대상으로 하는 진로 상담 같은 경우나 취업 상담, 전직 설계 상담 이런 것들도 다 집단 상담 형식으로 진행하는 것이 하나의 대세입니다.
그래서 이 집단 상담에 관련되어서 여러분들이 좀 더 폭넓게 공부해 줄 필요가 있겠고, 기본적으로 이런 면접 볼 때도 집단을 당장 해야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물어본다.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이 단순한 객관식 문제를 푸는 지식으로서의 문제가 아니라 면접도 보고 또 현장에 나가서 실무를 하는 사람으로서의 기본적인 지식으로 집단 상담에 대한 내용은 잘 아셔야 된다. 이렇게 힘주어 말씀드리면서 강의 시작합니다. 1강은 집단 상담의 개념과 본질이 뭐며 또 집단 상담의 특징이 뭔가, 또는 뭐 1대1 또는 개별 상담 내지는 개인 심층 상담과 비교했을 때 집단 상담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 이런 것들 알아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집단 상담의 일반적인 특성까지 포함을 해서 학습하고자 합니다. 집단 상담의 개요의 개념입니다. 간단해요. 집단 상담이란 말 그대로 집단이 모여서 하는 상담이고요. 생활 과정상의 문제라든가 뭐 다루는 문제는 굉장히 다양한데 일반적으로 제가 생활 과정상의 문제라고 통칭해서 얘기합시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잘 훈련된 워크. 보통 집단 상담에서는 상담자를 뭐 지도자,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뭐 코리 같은 학자들은 집단 상담의 상담자를 뭐 지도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야, 이건 조금 너무 과한 명칭이 아닌가. 그리고 또 어떤 분은 그냥 워크라고 해요. 워크. 그냥 일하는 사람. 워크라고 아예 하는 분도 계시고, 그냥 상담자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단 상담 진행자 이렇게. 상담자 자체가 좀 부담스러우면 진행자라는 말을 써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가장 보편적인 그냥 집단 상담자예요. 집단을 운영하는 상담사잖아요. 뭐 상담사가 집단이라고 해서 상담사가 아니고 개별 상담을 한다고 해서 상담사가 아닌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저는 노멀하게 집단 상담사 또는 집단 상담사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런 훈련 잘 된 집단 상담자가 집단으로 둘 이상의 집단으로 구성되어 있는 내담자와 함께 역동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그러한 문제를 풀어나갑니다. 그 과정에서 참여자의 감정, 태도, 생각, 생활 양식들을 탐색하고 이해하고 상호 성숙된 자세로 지지하거나 격려하거나 필터링 해주면서 성장과 변화를 해나가는 과정이 집단 상담입니다.
이러한 집단 상담의 역사를 잠깐 살펴볼게요. 뭐 이게 객관식 시험에 나오기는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집단 상담이라는 걸 공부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살펴보면 1931년도에 뭐 알렌드라고 하는 사람의 논문에서 그룹 카운셀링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고, 또 entering group이라고 해서 동업자 그룹 이런 용어가 나오면서 뭐 점점점 뭐 레빈까지 등장을 하고, 또 T 그룹, 트레이닝 그룹까지 나오면서 또 로저의 어떤 시카고 대학에 있던 로저의 이론까지 합쳐서 집단 상담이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또 집단 상담이 된 좀 촌스러운 배경도 하나 있습니다. 뭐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지만 저는 뭐 맞을 수 있다라고 보는데, 어떤 얘기도 있냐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모레노라고 하는 학자분 있죠. 모레노. 모레노. 이분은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그 사이코드라마, 그죠? 사이코드라마를 최초로 진행했던 그런 의사이죠. 의사죠. 모레노. 제가 이렇게 모레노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오프라인 강의 가서 얘기를 했더니 이게 2002년도에 우리하고 뭐 이탈리아 축구할 때 심판 보던, 그죠? 그래서 토티를 이렇게 퇴장시켰던 <laughs> 그 심판 이름이 모레노라고 그러는데 <laughs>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이 모레노는 정신과 의사로서 사이코드라마를 창시했던 분인데, 이분이 우연히 이 집단 상담의 효과를 봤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환자가 많아가지고 이런 이제 결핵 환자라든가 뭐 이렇게 좀 동떨어져서 치료를 받는 그 병원에서 이분 혼자서 많은 환자를 보려니까 힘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한꺼번에 뭐 네다섯 명씩 모아서 이렇게 집단 형식으로 상담을 했는데 자기네들끼리 막 역동성이 살아나면서 상담자는 가만히 있는데 환자들끼리 서로 격려하고 지지하고 자조적인 어떤 그러한 역량적을 보여주면서 문제를 풀더라는 거죠. 이게 괜찮은 방법이다 라고 해서 집단 상담의 어떤 태동이 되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집단 상담은 상당히 오래된 상담 기법 중에 하나이며, 어떤 분은 그럽니다. 집단 상담이란 금세기에 가장 폭발적으로 확대되면서 하나의 상담의 틀로서 자리 잡은 금세기 최고의 사회적 발명품이다. 이렇게 집단 상담 아주 극찬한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만큼 집단 상담이 문제 해결적인 방법이란 얘기죠. 자, 집단 상담의 정의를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나라 학자분들도 우리 언어로 집단 상담에 대한 정의를 잘 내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 강진영 박사님은 집단이란 상호 의존적인 관계에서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상호 독립적인 개인들의 집합체라고 하고, 이러한 집단 상담의 조건으로서 5가지가 있는데, 심리적으로 유의성, 직접적인 의사소통이 일어나야 되며, 역동적 상호관계, 생산적 상호관계, 유의적인 상호관계, 이런 것들을 언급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이장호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집단 상담이란 한 사람의 상담자가, 뭐 협동 상담사가 있기 때문에 꼭 한 사람일 필요는 없어요. 집단 상담사가 2명일 수도 있습니다. 2명 이상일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러한 집단 상담자가 동시에 여러 명의 내담자들을 상대로 각 내담자의 관심사, 대인관계, 사고, 행동양식, 그러한 것들에 대한 변화와 성장을 가져오게 하는 집단적 노력이 집단 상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 저기 전남대 노한영 교수님 같은 경우에도 전문적인 훈련을 받은 집단 지도자, 이분은 아마 코리의 이론을 많이 <laughs> 공부하신 분 같은데 이 지도자라는 용어를 쓰네요. 집단 상담자는 상담자의 조력을 필요로 하는 2명 이상의 집단원들이 집단 상담 활동의 공동 주체로서, 야, 공동 주체예요. 그러니까 상담자와 내담자가 크게 구분하지 않는다는 거죠. 서로가 문제 해결적이니까. 그래서 집단 역동의 이해 및 적용을 바탕으로 해서 뭐 둥둥둥 이렇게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이다. 뭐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다 뭐 비슷비슷한 내용들입니다. 정의를 하면 집단 상담이라는 건 한 사람 또는 협동 상담자, 그죠? 2명 이상의 상담자가 여러 명의 참여, 내담자를 대상으로 해서 집단 풍토, 보통 우리가 뭐 다이나믹 역동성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역동성을 통해서 집단 기법이 있겠죠. 집단만의 기법이 있어요. 뭐 연결짓기라든가 이런 것들이죠. 이러한 기법들을 활용해서 집단 전체의 문제이거나 또는 참여자 개개인의 문제를 집단의 힘으로 역동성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상담 과정을 말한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얘기해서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저의 말입니다. 집단 상담의 본질입니다. 첫째, 집단적으로 접근한다. 역동성과 상호작용성으로 문제를 풀어나간다. 두 번째, 상호작용적이다.
내담자끼리 또는 내담자와 상담자 간의 역동적인 관계가 있다. 그 다음에 이 집단 상담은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이 됩니다. 꼭 청소년 상담, 청소년 발달을 위한, 청소년의 어떤 지도를 위한 분야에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산업계에서도 쓰이기도 하고요. 여러분 EAP라고 아시죠? EAP. 재직근로자 심리안정화 지원 프로그램인데 Employment Assistance Program이라고 하는 거 사회복지 분야의 확장된 분야잖아요. 그런 거라든가 뭐 잘 알고 있는 뭐 직업 상담 분야, 진로 상담 분야, outplacement라고 하는 전직 지원 프로그램, 이런 것들에서 다 집단을 활용하고 있다. 집단 상담의 목적과 목표입니다. 이장호 교수는 자기 이해, 자기 수용, 자기 관리 능력의 향상이 집단 상담의 목적, 목표일 것이고, 또 뭐 집단 생활의 능력과 대인관계 능력의 향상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이영덕 교수도 자기 이해와 자기 수용, 그리고 자기 개방과 자기 주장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느 분이 얘기하든 집단 상담에서 나오는 얘기는 항상 집단적이라는 단어가 꼭 나오고요. 그 다음에 빠지지 않는 게 뭘까요? 이 집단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말은 바로 대인관계입니다. 대인관계. 이건 개별 상담이나 1대1 상담이나 심층 상담에서는 볼 수 없는 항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집단 상담에서는 그게 어떤 유형이든 뭐 T그룹이든 자조 집단이든 아니면은 뭐 그냥 훈련 집단이든 치료적인 집단이든 간에 집단이라고 한다면 결과적으로는 대인관계 항목이 빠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대인관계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부분이 반드시 들어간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수용과 자기 개방의 문제가 나옵니다. 물론 뭐 개별적인 상담 장면에서도 내담자는 자기 수용과 자기 개방을 해야겠지만, 그건 내담자가 개별 상담일 경우에는요, 상담자에게 보여주는 거니까 별 어려움이 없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상담하러 마음먹었으니까. 근데 자기하고 비슷한 내담자 신분이 여러 명 앉아있는 곳에서 자기 문제를, 자기 마음속에 있는 문제를 촥 보여준다? 자기 개방을 시킨다? 쉽지 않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어떤 역동성이나 어떤 협력적 분위기가 생기게 되면 과감하게 자기를 개방하는 그러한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자기 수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그런 얘기 하잖아요. 자기 문제를 객관적으로 보는 것이 가장 어렵다. 그죠?
근데 집단에서는 자기 문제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나 활동 단계가 있어요. 이럴 때 자기 수용이라고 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기 수용이라는 게 뭐예요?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참여자 또는 내담자가 있는 그대로의 자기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게 혼자 있으면 안 돼요. 그런데 다른 사람과의 비교하고 다른 사람의 얘기도 듣고 자기 얘기도 진솔하게 진솔하다 보면 자기 문제를 객관적으로 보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말이 그런 거죠. 아, 이 문제, 이런 문제는 나만 안고 있는 문제가 아니구나. 나만의 문제가 아니구나. 저 사람의 문제이기도 하구나. 그러니 꼭 나의 주관성만 가지고 이 문제를 풀려고 했다가는 안 되겠구나. 여러 사람과 의견을 모아보는 것도 좋은 해결 방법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자기 수용은 있는 그대로 자기 자신을 수용하는 것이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가 수용하지 못하면 개방도 어려울 것이고요. 자기 개방이 잘 되는 어떤 집단은 타인의 개방도 촉진시키고 그럼으로써 역동성이 살아난다. 이렇게 하고, 이 자기 수용, 자기 개방은요, 참 특이해요. 어떤 한두 사람이 미적거리고 안 하고 있을 때는 침체되어서 집단이 촉진적으로 나아가지 못하는데, 한두 명이 자기 개방에 대해서 과감하게 하기 시작하면 연쇄 반응을 일으켜서 그 집단 전체가 자기 개방에 대해서 자신감을 느끼게 되죠. 저는 뭐 집단 상담을 진행하면서 그런 경우 정말 많이 봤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성인 대상으로 집단 상담을 한 1000회 정도 한 것 같아요. 1000회. 1000회는 넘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20년 넘었으니까. 청소년 상담 같은 경우는 자 10년째 되니까 그거보다 좀 못하긴 한데요. 사실 청소년 상담은 좀 힘들어요. 구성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제 성인 같은 경우는 좀 구성하기 좀 쉬운데, 그래서 성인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뭐 수백 회는 넘습니다. 그런데 항상 이 자기 개방 단계를 해야 되는 이 시점에 가장 긴장됩니다. 자기 개방 자체가 연쇄 반응을 일으키면서 촉진되는 집단은 이제 끝까지 제가 별로 신경 안 써도 잘 나갑니다. 문제 해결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집단 상담의 초기에 어떤 분위기로 잡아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나중에 집단 상담 실제에 가서 또 사례를 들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러한 자아 개념의 발달도 가져오고 대인관계에 관한 발달도 집단 상담에서 아주 큰 특징이다 얘기하고, 그 다음 또 하나가 뭐냐, 또 자기 주장에 관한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나 청소년 집단 상담은 자기 주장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상당히 큰 내용입니다. 발달 과정에 있는 청소년이고 또래 문화나 또래의 어떤 그러한 관계성에서 특히 성장 상담을 하는 청소년 상담 장면에서는 집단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자기 주장에 대한 기회를 얻지 못하거나 또는 자기 주장에 대해서 타인으로부터 비난을 받거나 이러면 오히려 상담에 참여하지 않은 것보다 더 못한 그런 결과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청소년 상담 집단을 진행하는 상담자는 참여한 모든 청소년이 자기의 주장한 바를 가감없이 그대로 드러내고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피드백 받게 해주고 개별 참여자가 그 집단 속에서 자신의 권리나 욕구, 의견, 생각, 느낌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표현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결국은 뭐죠? 자기 주장 훈련이라고 하는 내용도 집단 상담에는 포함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것을 원활하게 하는 친구들이 뭐예요? 대인관계도 원활하게 하겠죠. 자기 주장을 제대로 못하는 친구가 대인관계 능력이 향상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우리가 대인관계가 건전해지려면 기본적으로 뭐예요? 상보적 관계가 돼야 돼요. 상보적 관계. 그 얘기는 뭐냐? 내가 줄 건 주지만 내가 받을 것도 받아야 돼요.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잘 이루어져야 대인관계가 잘 형성되는 건데 내가 내 거 주장 못하고 남의 얘기만 들어준다? 그거는 뭐 복종 내지는 종속관계지 상호 역동적, 상호 보완적 관계는 아니잖아요. 집단에서는 그렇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정리하면 그럼 집단 상담의 특징도 얘기를 했지만 정리해서 집단 상담의 일반적인 특성, 그 시험 문제는 이런 거죠. 다음 중 집단 상담의 특성과 거리가 먼 것은, 또는 집단 상담의 특성을 설명한 것이다, 올바르지 않은 것은, 이런 문제가 나오겠죠. 근데 이게 얼른 보면 쉬운 것 같은데, 이 객관식 문제 지문으로 놓으면요, 누구 말대로 아리까리 아리까리 합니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틀린 것 같기도 하고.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일단 집단 상담은 원칙은 정상의 범위에 있는 사람 위주로 구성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좀 지나치게 일탈적이거나 우리가 왜 MMPI에서 말하는 F, 비정형적인 요소가 너무 심하게 드러나는 사람들은 좀 빼는 게 좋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개별 상담, 심층 상담으로 가는 게 좋겠다. 그래서 심각한 정서적, 성격적 문제를 안고 있는 사람은 가능하면 구성원으로서는 좀 제외해주고, 또 집단 상담의 특징이 치료적인 것이 아니고 지지하고 정보를 주는 그러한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집단 상담은 성장과 적응, 변화와 성장에 목표를 두는 것이 좋겠다. 두 번째, 집단 상담은요, 잘못하면 무슨 가족 오락관 같은 분위기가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청소년 집단 상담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좀 재밌게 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게 상담이 아니라 무슨 10명 모여있는 무슨 오락 프로그램 같은 상황이 되어버릴 수가 있어요. 이건 집단 상담자가 전문성을 덜 받을수록 더더욱 더 재미있는 그러나 의미가 별로 없는 이런 집단이 될 수 있어서 항상 얘기하는 것이 뭐냐? 최소한 상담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집단을 운영할 수 있는 기법들은 갖춘 전문가이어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집단의 분위기는 신뢰롭고 수용적이어야 된다. 수용적이어야 된다는 게 뭐죠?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가 그런 거 있죠. 뭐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하는 거 있죠. 브레인스토밍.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모으는. 이 브레인스토밍이 왜 좋으냐 하면 일단 다 받아준다라는 거예요. 아, 내가 간만에 뭔가 아이디어를 탁 내는데 에이, 뭐 그게 뭐 아이디어야. 에이, 말도 하지 마. 이러면 다음부터 말하기 싫잖아요. 근데 브레인스토밍은 뭐죠? 그냥 말이 되든 안 되든 일단 다 얘기해보란 얘기죠. 얘기 막 다 해서 한꺼번에 막 쏟아내가지고 그 중에서 가지치기 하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이제 걸러내고 걸러내어서 가장 좋은 아이디어를 찾아내는 거죠. 그런 단계는 비록 자기의 아이디어가 채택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기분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이러한 수용하는 자세가 집단에서는 필요하다. 역동적인 대인관계가 만들어지는 과정이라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말고, 그 다음에 또 5번이 재밌습니다. 물론 뭐 바람직한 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집단 내 친밀감, 신뢰감, 온화함, 심파시, 공감, 이런 거, 반영, 느낌의 반영 이런 것들이 잘 일어나면 좋겠지만 그래도 사람이 모이는 거잖아요. 청소년이라고 생각이 없겠어요? 다양한 정서적 발달 단계에서 다양한 단계를 갖고 있는 이 친구들이 집단 안에서 서로끼리 반목하거나 갈등을 일으키거나 문제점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런 것까지도 다 포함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아, 지금 이거는 우리는 무조건 <laughs> 긍정적인 내용만 다뤄야 되니까 너의 개인적인 불만, 너의 개인적인 갈등 요소 이 시간에는 얘기하지 마. 이건 아니라는 거죠. 아까 얘기했죠. 집단의 상담은 집단 전체의 문제뿐만 아니라 참여자 개개인의 문제까지도 다루어 보는 그러한 공간이기 때문에 적대감이나 갈등, 집단 안에서 생겨나는 것들, 그까지도 다 포함해서 해줘라.
마지막으로 응집력이 있는 집단은 집단원으로 하여금 자기 개방과 위험 감수 그리고 집단의 갈등에 대해서 건설적으로 표현함으로써 성공적인 상담을 이끌어나갈 수 있다. 응집력이 있는 집단. 아, 이 응집력. 제가 강의하면서 여러 번 얘기했던 그런 단어들과 일맥상통합니다. 응집력이라는 게 결과적으로는 뭐냐면 어떤 집단 풍토라고 그러죠. 집단 풍토 단어가 <laughs> 뭐 이 풍토라는 단어가 별로 좋지 않아서 어감이 그렇긴 한데요. 뭐 좋은 얘기입니다. 집단이 가지고 있는 풍기는 분위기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하나의 어떤 다이나믹, 역동성, 응집력도 역동성이죠. 역동성. 역동성인데 단순한 역동성이 아니라 응집되어 있다라는 말은 합일되어 있다. 서로가 의견 일치일 뿐만 아니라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서로가 확인하는 매우 건강한 집단 상태를 응집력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그럼 이 집단에 있어서 이 응집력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며 응집력을 어떻게 모을 것이며 응집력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 집단과 없는 집단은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하는 것들을 설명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오늘은 우리 집단 상담의 기초 첫 번째 시간인데 뭐 앞으로 그렇게 어렵지 않는 내용들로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하고 같이 재미있게 수업을 계속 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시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